오늘 인스타 DM 읽는 컨텐츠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과연 설백의 인스타에는 어떤 DM들이 오는가. 그동안 제가 인스타 DM 딱히 안 보거나 답장 안 하거나 약간 그랬거든요. 과연 심연이 있을지 정상적인 예쁜 팬들의 모습일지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자, 갑니다. 스토리에서 회원님을 언급했습니다. 스토리에서 회원님을 언급했습니다. 아마 이런 게 뭐냐면 저를 한창 굿즈 구매해 주실 때 태그하시거나 하면은 제가 이제 그걸 답장으로 고마워 이런 식으로 제 인스타 스토리도 올린 적이 있는데 그런 거 한번 답장을 했었나 봐요. 추억이 있었네요. 이때 언급돼서 행복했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크흐. 아무튼 언제나 설백님을 응원합니다. 고3 매실이. 고3이구나. 아유, 한창 힘들 때네. 근데 고3인데 스토리를 그렇게 빨리빨리 확인을 하시나? 고3이면 그 SNS 좀 줄이시고 <laughs> 공부를 좀 열심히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스토리 24시간밖에 못 보는 건데 그 사이에 그 딱 알람 보자마자 확인을 되게 칼같이 했다는 건데. 아, 너무, 너무 틴가? <laughs> 아, 뭐 스트레스 받으면은 늦은 시간에 핸드폰 잠깐 할 수 있긴 하지. 공부 화이팅! 공부 화이팅! 설백님 유튜브 구독하고 나서 여친 생겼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동안 제가 아픈 스토리를 올릴 때마다 이제 공감해주시는, 이렇게 보내주신 분이네요. 아, 여자친구 생기신 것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설백님. 식사는 잘 하고 계신지요? 요즘 설백님 가차가 잘 나오시는 것 같아 마음이 기쁩니다. 오! 드디어 나의 가차 소식에 같이 기뻐해주시는 분이 나타났어요. 그치만 가차를 돌리시는 것도 좋은데 끼니는 거르지 마세요. 가차도 밥심인데 좀 드시면서 하세요. 고봉밥. <laughs> 고봉밥? 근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좀 해석이 필요해요. 왜 고봉밥일까? 이 맥락이 좀 의심되거든요? 갑자기 가차 이야기를 하다가 너무 자연스럽게 끼니 이야기를 하면서 고봉밥이라는 단어를.
짜자잔.
뭘 해석해, 그냥 천장 찍으라는 거죠.
그치? 내가 봐도 그런 의미인 거지? 요 녀석 나 지금 <laughs> 돌려까는 거 아니야? 너 요즘 가차 너무 잘 떠서 재미없다. 고봉밥 좀 팍팍 먹어봐라 임마 하면서 유튜브 보는 재미 좀 나게 <laughs> 고도에 지금 돌려차기 하는 거 아니냐고. 잘 봤습니다. 방송 자주 챙겨보는 매실이입니다. 생각해보니 설백님을 처음 봤을 때가 메이플하고 있었을 때네요. 그때부터 잘 챙겨보고 있습니다. 편지 쓸 뻔했다. 설백 화이팅! 아, 응원의 메시지를. 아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설백님 목소리에 빠져서 시간 될 때마다 방송 챙겨보고 있어요. 앞으로도 방송 오래오래 해주세요. 아, 훈훈하네요. 아이, 감사합니다. 좋게 봐주셔서. 지금까지 잘 보고 있고 몸관리도 잘하시고 유튜브 구독자 100만 명까지 갑시다. 사랑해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훈훈해. 역시 내 팬분들 착한 사람들밖에 없어. 중학생 때부터 고등학교 2학년이 지금까지 너무너무 잘 보고 있어요. 와, 내년에 고3 되는 거야? 대학교 가고 성인 될 때까지 봐야 돼. 감사합니다. 근데 DM 생각보다 너무 무난한데요, 그죠? 생각보다 너무 무난한데요, 그죠? 무난한데요, 그죠? 이제 외국인마저 나한테 안녕하세요 이러는 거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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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사람 잠깐만, 잠깐 위험해 보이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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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Oh my God. <laughs> 가자! 끝까지 읽을 수 없어. 이거 뭐야? Hi. 아, 요즘에 제가 인스타 릴스에다가 유튜브 쇼츠에 올리는 밈 쇼츠들을 많이 올리는데 그걸 올리다 보니까 외국인 인스타 팔로워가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외국인들한테 DM이 엄청 와 있는데? Hola princesa cómo estás? 이게 무슨 말일까? 해석해볼까?
Hello, princess.
안녕하세요 공주님. 으아! 아니 이제 외국인마저 나한테 안녕하세요 공주님 이러는 거야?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왜? Why? Why you call me princess? 그만! <laughs> 이건 또 뭐야? 외국 릴스를 왜 이렇게 나한테 많이 보내는 거지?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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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사람 잠깐만 잠깐 위험해 보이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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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해 보이는데? <laughs> 잠깐 잠깐, 아니 뭐지? 왜 나한테 이런 걸 보내는 거지? 아니 이 정도면 진짜 본인이 외국인인 척하는 계정으로 나한테 이런 거 보내는 거 아니냐? 뭘 카페에 올려! 이런 거 보지 마 너네! 아 진짜 웃기네. 이거를 왜? <laughs> 설백님 가끔 찾아보게 되는 마성의 매력. <laughs> 아, 저에게 마성의 매력이 있구나. Oh my God! <laughs> 추적 그만! 설백님 이상형 아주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자, 08년생이셔? 18살? 저 일단 성인이어야 되고요. 저랑 뿔마 한 4, 5살까지가 마지노선인 것 같고요. 다정다감한 사람이 이상형. 진짜 1순위.
아, 곤란한데 이러시면.
예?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아요. 주말 동안 보낸 DM을 확인하신다니까 메시지를 남겨봅니다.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아름다움. 100만 년 만에 한번 나올 가자! 끝까지 읽을 수 없어! 이거 뭐야! 나에게 추적 공격을 합법적으로 하다니 그만해! 아니 왜 자꾸 주접을 DM으로 하냐고! 우와! <laughs> 나 사실 설백님을 사랑해요. 9년 동안 쭉 좋아했어요. 라고 고백하고 싶어요. 야채 많이 사드릴게요. 오늘부터 1일? 이 메시지는 새로운 메시지입니다. 나 구라야. 하지만 그에 반해 보름 전에 보낸 메시지. 설백님 같은 집돌이를 만나려면 <laughs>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구라 맞아? 야야야 구라 맞냐고 이런 질문까지 했는데 사실 저 같은 집돌이는 만나기 좀 쉽지 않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설백님. 3년 전 영상인 죽구마꼬야에서 입성하게 된 매실입니다. 혹시 애니 추천과 제이팝 노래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그리고 <laughs> 짝사랑 성공 방법 좀. 잠시만요. 제가 DM을 확인한다고 했지 그 Q&A 시간이 아니거든요. 그 님들아 이게 좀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은데 그 고민 상담 시간이 아니에요. 왜 자꾸 <laughs> 고민 상담을 <laughs> DM으로 하시냐고요. 누나 너무 예뻐요. 정신 나갈 것 같아. 누나 너무 예뻐. 정신 나갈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이거 뭐야? 아 0에서 10 중 자신의 섹시함은 어느 정도? 한 럭키 세븐 정도는 되지 않을까?
이게 도대체 뭔가요?
설백이 날 증오한다면 난 파멸할 것이다. 설백이 슬퍼한다면 난 아주 슬피 울 것이다. 설백이 패배한다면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제기랄. 설백을 <laughs> 잊을 수 없어. 젠장 설백이 내 머릿속에 으아! 끝까지 읽을 수 없어. 뭐야. 아 뭐야! <laughs> 뭐가 이렇게 많아! 야! 뭐가 이렇게 많아! <laughs> 그냥 무지성 숭배 뭐야 이거. 아 인스타 게시물과 방송에서 봤을 때 진짜 <laughs> 여신일 것 같아. <laughs> 얼굴이 안 보이니까 그럴듯해 보이는 거지. 여러분들 그 제 인스타그램 피드에 섞고 계신 거예요. 얜 진짜다. 3월에 이런 릴스를 공유했다고? 이 영상을 세상에서 가장 예쁜 사람에게 공유한. <laughs> 아니 이런 게 있어? 설백 이모 안녕하세요. 06년생 매실단. 저 아직 이모 소리 들을 나이는 아닌데요. 저 20살인데요. 수험생활 중 허약함을 핑계로 <laughs> 공부를 미뤘었는데 설백님 유튜브를 보고선 아 나는 설백님에 비하면 아주 건강하구나 <laughs> 라고 마음을 다시 다잡을 수도 있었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야! 죽을래? 설백이 딴 건 모르겠고 그때 롯데월드에서 우연히 스케이트 타는 중 여자친구가 공파님을 알아보고 알려줘서 봤다가 옆에 <laughs> 연예인이니까 잠깐 들었던 여자. 아 진짜 진짜 봤다고 나를? 아이 구라치지 마. <laughs> 구라치지 마. 근데 그 여성분이 설백님이란 걸 알게 된 그때 그 충격이 <laughs> 생생해요. <laughs> 나 별로 그런 느낌 아닌데. 나 그냥 흔한 스타일인데. 아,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언니 여자친구 <laughs> 자리 있나요? 없으면 제가 들어갈게요. <laughs> 아 여자친구 자리가 없긴 한데요. 남자친구 자리도 없어가지고 공석으로 일부러 비워두고 있습니다. <laughs> 아 갑자기 가쁜 고백을 매순이까지. <gasps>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뭐 이렇게 고봉밥이야. 아니 진짜, 아 잠깐만 진짜 술 먹고 보냈어. <laughs> 아 잠깐만. 아 진짜 술 먹고 보냈어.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아, 본인 등판. <laughs> 아, 제가 딱히 안 읽고 넘어가 드릴게요. 예. <laughs> 술 먹고 이제 아무 생각 없이 본인의 속마음을 주저리 주저리 할 수 있지. 예. <laughs> 그 유튜브에는 올라갈 수도 있다는 점, 아, 그거는 이제 <laughs> 그거는 이해를 해주세요. 예, 미리 고지를 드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laughs>
구독해줘.
나 진짜 어지럽다. 컨텐츠 다시 할 생각은 없어졌어요. 아, 물론 좋은 말씀 해주신 분들도 많아서 그런 글들 보고 되게 기분 좋긴 했는데, 아, 너무 어지러운 DM이 많아가지고 와, 진짜 다시는 하면 안 되겠다. <laughs> 다시는 할 컨텐츠가 못 된다. 이렇게 인스타 DM 살펴보는 심연 컨텐츠 진행해봤고요. 좋은 말씀 해주신 분들께는 무한한 감사를 표합니다. 하지만 그게 아닌 분들한테는 별로 감사하지 않습니다. <laughs>